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7월 3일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 또 두 띠 먹갈치, 한 상자에 띠가 두 개 있습니다. 두 띠 먹갈치 준비했고요. 자, 아랫부분을 일부러 남겼습니다. 포장을 하지 않고 아래까지 다 사이즈가 좋아서 다 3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3지 밑으로 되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두께 한번 볼까요? 감자 놓고 조림해 먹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이제는 갈치값이 금어기가 됐기 때문에 물량이 확 적어졌어요. 오늘부터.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치솟았어요. 네, 많이 치솟았고요. 오늘은 못 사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저희 목포에서도 물건을 보내는 사람보다 보내지 못하는 사람이 오늘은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비싸니까 사지를 못했고요. 양이 적으니까 그만큼 경쟁이 치열했고요. 자, 보시면 다 3지 정도 다 나오고 있습니다. 제 손가락에 딱 들어가죠? 좀 이렇게 정확하네요, 오늘은. 자, 제가 유진호라는 배에서 오늘 경매를 받았는데 먹갈치는 굉장히 부드럽고요. 맛이 좋지만 한 가지 단점이 배 부분이 약하다는 거예요. 또 제주 은갈치는 싱싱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죠. 아주 반짝반짝하면서. 그러나 먹갈치는 이 표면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눈동자로 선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싱싱한 상태고요. 지금 오늘 더 제일 싱싱한 먹갈치를 준비했고요. 자, 3지 사이즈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문을 더 남기려면 제가 한 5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5마리 45,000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또 이럴 때 좀 싸게 드릴 때 드셔보시고 제가 마진을 조금 덜 보면 되니까요. 먹갈치 이렇게 맛있을 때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제 한 달 금어기를 두면 얘네들이 좀 클 거예요. 그러면 가격이 확 치솟을 거고요. 뭐 저도 큰 거를 먹고 싶지만 지금은 너무 비싸니까 뭐 한 마리에 5만 원 정도 한다면 뭐 사 드실 분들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준비해 드릴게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이즈는 이 사이즈고 저는 이 갈치가 제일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5마리 45,000원, 10마리는 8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마리씩 다 포장이 돼 있고요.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제가 포장하면서 뭐 작은 거를 줬네 뭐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말씀하세요. CCTV가 요즘은 다 현장에 있잖아요. 그러면 왜냐면 제가 안 했는데 했다 그러면 사람이 억울하잖아요. 저도 그런 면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CCTV를 다 설치를 해놨으니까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하시면 자료를 요청하시면 보내드릴게요. 그 대신에 또 책임져야 될 부분이 아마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저는 안 했는데 했다 그러면 또 그거 억울하죠. 저도. 오늘 또 5마리 45,000원, 10마리는 85,000원 드릴게요. 어제 저를 믿고 미리 예약해 주신 분들 계십니다. 75,000원 할 때 제가 10,000원 손해를 보고 보내드려야 맞죠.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면 5마리 하신 분들, 10마리 주문하신 분들 어제 가격에 주문을 제가 받고 송장을 뽑아놨으니까 그런 분들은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믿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사셔야죠. 보고 사신다고 하신 분들은 5마리 45,000원, 10마리 85,000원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살아있는 전복 오늘 또 준비했고요. 와, 진짜 날이 아침부터 엄청 덥잖아요. 아침부터 저도 땀을 엄청 흘리고 지금 헤어밴드를 하고 이마에서 땀이 흘러서 눈으로 들어가면 따가우니까 지금 땀을 막아놓은 상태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2kg씩 5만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자, 2kg 하니까 28, 29, 30, 30마리 안쪽으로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5만원이면 드실만 하죠. 뭐 저도 미역국을 끓이는데 이걸로 이렇게 해 드실 때 이렇게 썰어 드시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3등분 해가지고 미역국을 끓여버렸어요. 아, 좀 많이 좀 넣어서 먹어보자. 그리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죠. 촌딱 할 때 뭐 4명 갔는데 딱 4개 넣어주고 아주 많이 좀 이렇게 쌀 때 많이 좀 넣어서 굉장히 쫄깃쫄깃하거든요. 살밥이 포동포동하니 좋아요. 이렇게 통통하니까 그렇게 하고 손질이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만 솔로 닦으시고요. 여기 이 부분만 솔로 닦으시고 여기는 그냥 놔두고 끓는 물에 그냥 살짝 데치면 이게 톡 떨어지더라고요. 살만. 그러면 저는 이제 이쪽에 있는 이빨 부분, 예, 이것만 제거해서 소분해서 냉동 넣어놓고 저도 먹는데 이렇게 쌀 때 좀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전복을 이래서 힘을 줘도 안 떨어지잖아요. 이래서 몸에 몸보신 하시라고 그런 모양입니다. 아주 있는 힘껏 당겨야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힘을 줘도 떨어지지 않을 만큼 아주 실하고 튼튼한 녀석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 전복 2kg, 2kg에 5만원. 먹갈치, 목포 먹갈치예요. 우리도 목포에 살아도 잘 못 먹었습니다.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3지짜리고요. 네, 3지짜리고요. 네.
5마리 45,000원 되겠습니다. 어제 선물용은 오늘 어제보다 가격이 너무 높아져 가지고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뭐 웬만큼 차이 나면 5, 6만 원 정도 이것도 지금 두띠도 올랐더라고요, 오늘. 그런데 그거는 뭐 한 20만 원씩 올라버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판매할 수가 없어서 선물용은 오늘 준비를 하진 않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전화나 문자 주세요. 그럼 오늘 보내면 내일 꼭 도착합니다. 감사합니다.